안녕하십니까? 월드신뢰티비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대곡소사선 개통 시에 일산역 더블 역세권이 되는 일산 서구에 위치한 산들마을 삼 단지 e편한세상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고양시 철도망인데요. 현재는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이 지나고 있고요. 일기 신도시 일산의 중앙에는 정발산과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의선 일산역 바로 인근으로 산들마을 삼 단지 e편한세상 아파트가 위치해 있고요. 내년 일월에 대곡소사선이 개통 예정되어 있으며 경의선로를 따라 일산역부터 출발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경에는 지티엑스에이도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대곡역과 김포공항역은 다수의 노선들이 환승 예정이라 사통팔달 교통을 예상하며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으로 인해서 장기적으로는 인천 이 호선 연장선도 예정이 되어 있는 호재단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약도인데요. 일산동이고요. 경의선 일산역 인근의 산들마을 삼 단지 e편한세상 아파트 단지이고 주변으로 산들 일 단지 아파트, 이 단지 아파트, 산들 오 단지, 육 단지 아파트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일산초등학교를 비롯해서 다양한 초중고가 위치하고 바로 인근에는 그 유명한 후곡 학원가가 있어서 학세권입니다. 주변에 보건소와 행정복지센터, 청소년 수련관, 또 중소형 병원, 롯데마트 이외에도 중소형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안곡 습지공원 외에도 큰 공원이 많은 숲세권이고 학세권이며 인근에 일산시장, 재래시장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어, 이 편한 세상 아파트에서 일산역까지 걸어보니 도보로 십 분 소요되었습니다. 또한 일산역 인근으로 고양시가 일산역 인근 농협 창고 부지를 매입을 해서 다목적 홀, 커뮤니티, 마을 카페 등이 들어설 복합문화예술창작소를 리모델링 중인데요. 올해 유월에 착공해서 올해 십일월에 완공 예정입니다. 다음은 토지이용계획원인데요. 어, 살펴볼게요. 이렇게 지금 빨간 부분으로 표시된 부분이 산들마을 삼 단지이고요. 오백칠십구 세대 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용 승인은 이천삼 년, 용적률은 이백구십삼 퍼센트, 대지 면적은 이만 칠천사십구 점 이 제곱미터이고요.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음은 단지 내 정원을 사진으로 찍었는데요. 굉장히 아름답죠? 면적은 공구평형으로 서른세 평, 마흔세 평, 마흔여덟 평형으로 중대형 평형이고요. 또 세대당 주차는 일 점 오 대, 지역 난방이며 특징으로는 인천 이 호선 연장선이 신규 역사에 대한 예비 타당성 발표가 올 하반기에 날 예정이고요. 단지 옆에 파출소 개소 예정이며 후곡 학원가가 바로 인근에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백병원 등 대형 병원 이외에도 중소형 병원, 그리고 은행, 마트, 편의시설이 다양하고 내년 일월에 대곡소사선 개통 시에는 일산역이 더블 역세권 될 예정이고 지티엑스 개통 시에는 어, 대곡역 환승으로 교통 호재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모습은 삼백이 동 앞에 놀이터 모습인데요. 교통 보겠습니다. 교통은 경의선 일산역 도보 십 분, 또 삼백사 동 바로 인근의 후문 버스 정류장에서는 광역 직행 일반 버스의 열두 개 노선이 지나가고요. 행신역에서는 케이티엑스 이용 가능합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어린이집은 스무 곳, 유치원은 열두 곳, 일산초, 안곡초 배정이고요. 일산중, 안곡중, 중산고, 안곡고 외 다양한 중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평면도인데요. 공구평형 삼십삼 평 팔십사 타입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발코니 세 개 구조이고요. 발코니가 굉장히 넓습니다. 사십삼 평인데요. 방 네 개 구조, 그리고 욕실 두 개, 어, 전실이 있는데요. 전실이 있어서 자전거를 보관하기도 하고 입구가 좀 더 여유로운 장점이 있는 구조이고요. 그리고 신발장이 있습니다. 발코니는 세 개인데 주방 쪽 발코니는 굉장히 넓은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사십팔 평형 구조인데요. 방 네 개와 욕실 두 개, 역시 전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넓게 빠진 발코니, 장점이 있는 발코니 세 개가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팔월 칠일자 호가인데요. 평형대별로 매매는 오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삼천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고, 전세도 평형대별로 오억 원에서 오억 구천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국토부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삼십삼 평 매매의 경우는 최고가는 현재 오억 육천오백만 원이고요. 칠월 칠일에 오억 천만 원에, 그리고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서른세 평 전월세 같은 경우 최고가는 현재 사억 삼천만 원이고요.
이 오월 이십육일에는 삼억 오천만 원에, 오월 이십사일에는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사십삼 평의 그 매매 같은 경우 최고가는 육억 사천오백만 원이고요. 사월 육일에 육억 사천만 원, 올해 일월 칠일에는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사십삼 평 전월세 같은 경우는 최고가는 오억 오천만 원이고요. 오월 이십육일에는 사억 오천만 원, 삼월 삼십일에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팔 평형 매매입니다. 최고가는 육억 칠천팔백만 원, 작년 칠월 삼십일에 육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올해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전월세 같은 경우는 최고가는 오억 팔천만 원, 칠월 십삼일에는 전세 삼억 삼천육백만 원, 이월 십칠일에는 전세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전월세 같은 경우는 갱신 청구권으로 금액이 다양하기도 하고 또 전월세는 꾸준한 거래가 있는 편입니다. 지금까지는 일산의 그 산들마을 삼 단지 e편한세상 아파트의 단지 정보를 알려드렸는데요. 계속해서, 어, 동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동영상 보시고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천육백오십사 번지에 위치한 산들마을 삼 단지 e편한세상 아파트 단지 입구입니다. 출입구가 두 군데가 있는데 지금 보이는 입구는 삼백일 동에서 삼백삼 동 인근이며 들어오자마자 넓은 그 여유 공간들이 보여서 굉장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두 번째 입구 쪽으로 와봤는데요. 삼백오 동과 삼백육 동 인근으로 주변은 굉장히 쾌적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모두 여섯 개의 동으로 오백칠십구 세대이고 이천삼 년에 사용 승인을 받아서 이십 년 차이지만 너무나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신축 아파트 같은 분위기를 볼 수 있고요. 단지 내부에 여유 있는 공간들이 많으며 맞은편은 산들 오 단지 아파트입니다. 삼백일 동과 삼백이 동 사이이고요. 일 층에 필로티 구조인 경우는 이렇게 자전거를 보관하는 자전거 보관실이 있어서 단지 내부가 더욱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삼백이 동과 삼백사 동 사이의 중앙정원은 너무 아름다워서 감탄사가 나올 정도였는데요. 넓고 또 산책로가 있어서 주민들의 힐링 공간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백이 동 앞으로 놀이터와 휴식 공간 부분인데요. 후문 쪽에서 보면 우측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후문 쪽으로 나가면 서울 가는 그 광역버스 등 다양한 뭐 노선과 롯데마트, 상권들, 편의시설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삼백이 동 앞에 넓은 지상 주차 공간이고요. 세대당 일 점 오 대까지 가능해서 두 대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지 중앙에 정원수가 있는 산책로인데요. 인근에 일산보건병원 등 다수의 중소형 병원과 중소형 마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주민들의 힐링 공간이며 또 일산역은 도보로 십 분 이내에 가능하고요. 내년 일월에 대곡소사선 교통호재 있고 장기적으로는 인천 이 호선 연장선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이 왼편으로 보이는데요. 삼백오 동과 삼백육 동 사이로 잘 관리된 일산동 산들마을 삼 단지 e편한세상 아파트 단지입니다. 삼백오 동과 삼백사 동 사이에는 농구장 등 코트장이 위치해 있어서, 어, 오늘도 운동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서울행을 비롯해서 열두 개 노선이 지나는 버스 정류장은 삼백사 동 쪽 후문을 이용을 하드-, 하는데요. 제가 후문 쪽으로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문에서 좌측으로 삼백사 동 뒤쪽으로 가보는데요. 굉장히 아름다운 예술적인 공간이 산책로로 코트장까지 이어져 있었습니다. 힐링되는 일산 서구 일산동 산들마을 삼 단지 e편한세상을 살펴보았는데요. 경의중앙선 일산역 역세권이고 숲세권 또 학세권을 자랑하며 내년 일월에 대곡소사선 개통 시에는 더블 역세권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